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싸.
오늘의 삼대장 챌린져스, 오늘 무슨 챌린지인가요?
자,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요청하셨던 바로 무한리필 초밥 털기입니다.
와,
굉장히 많은 초밥들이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이거 한번 싹쓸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케이. 뷔페는 이제 저희가 처음 털어보기 때문에 한 몇 접시 정도 털어줘야지 타격을 입을지 좀 궁금한데?
깔끔하게 백 접시.
와, 한 접시당 초밥 두 개가 올려져 있습니다.
네.
그치?
백 접시라 하면 초밥 이백 개.
이백 개.
백 접시 정도 먹으면 이제 사장님께서도 살짝 타격이 입으실 거기 때문에 <laughs> 펀치 한 방 날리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초밥 백 접시 챌린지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먹어봅시다.
오케이.
오, 뭐야 이거?
전 이거.
나 이런 것도 있어. 타코 와사비.
이거 무슨 차돌박인데?
어, 나도 이랑 똑같은 거.
어? 음, 뭐 우삼겹 같은데 약간?
맛있다, 우산도.
바로 계란말이.
아, 계란말이.
두 분 뭐 똑같으시네요?
이거 왜 따라하세요? 잘 따라하면 저처럼 잘 먹을 것 같죠?
원래 잘 먹어요, 저.
재영 씨는 최근 일본 갔다 오셨잖아요.
네.
일본 초밥 드시고 또 여기서 드시니까 좀 감회가 새롭겠어요?
네, 아, 여기도 일본 초밥 못지않게 굉장히 맛있네요. 그리고 제가 일단 초밥에 자신 있는 게, 제가 오사카를 갔다 왔잖아요. 오사카 초밥이 거덜났습니다 지금. 제가 다 먹고 왔어요 거기 초밥.
어. 재영이 때문에 오사카 원양어선 두 대 더 추가됐다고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laughs>
엄청난 거 발견. 뭐야 이거? 소고기 아니야?
소고기 같은데? 음.
완전 독특한 맛이에요 이거. 뭐, 뭐야 이게?
먹어볼게요 한번.
어.
음, 콩, 콩고기.
뭔데? <laughs> 음식 박사님 이건 뭔가요?
콩고기. 요거는 한치.
음, 역시 오사카 장인.
한치의 틈도 주지 않죠?
그렇죠.
전 이걸 선물해드리고 싶네요, 재영 씨한테.
뭔데요?
장어.
장어.
음.
형도 힘내라는 의미에서 장어 드리겠습니다.
예, 장어? 오케이. 너무 그냥 쑤셔넣다 보니까 턱이 좀 아프네요.
음.
장어를 먹으니까 여기가 홍대인데 여기 짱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머리도 그렇게 하셔가지고 진짜 홍대입니다.
거의
홍대병 걸렸죠?
예, 홍대 피플 중에서 제가 짱이에요 지금.
여기가 초밥을 굉장히 좀 유니크하게 만들어요. 좀.
음, 어떻게 유니크하죠, 음식 박사님?
초밥 위에 치즈가루가 뿌려져 있고 오리고기 초밥도 있고.
다양한 그런 시도?
음.
이런 뷔페에서 쫓겨난 분도 있으세요?
아, 저는 없어요. 뭐 많이 먹으면 쫓겨난다 뭐 이런 소리가 있잖아요.
그러진 않, 않을 텐데. 저는 쫓아, 쫓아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식 박사님 이건 뭔가요?
아, 그냥 드세요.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laughs>
계속 물어보시면 저도 곤란합니다.
실망입니다, 음식 박사님. 전 여기서 잠시 그 날치알 기다리겠습니다.
음.
배부르신 거 아니죠?
아, 전혀요. 도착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날치알이랑 우삼겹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우삼겹 초밥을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우삼겹 드려요?
응. 어우, 놓칠 뻔했는데 감사합니다.
초밥 뷔페에서 놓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최소 열 정거장 기다려야 됩니다.
맞아요.
배차 간격이 꽤 길죠?
어. 이제는 저희가 다 한 번씩 먹어봤어요.
다 똑같은 거예요 이제.
마음에 맞는 것도 뭐 드시기 바랍니다.
응.
날치 고수네요?
응.
날치만 먹으시네 계속.
날렵하잖아요. 날치를 많이 먹어서 굉장히 날, 날렵하고 날치기도 잘합니다. 알을 굉장히 아껴요, 저는.
그래서 맨날 맞을 때 맨날 솔직히 각도도 안 나오는데.
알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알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입에서 이렇게 꼬드득거리면서 터지는 그 식감이 좋아요.
맞아요.
음.
음, 굉장히 잔악해 보이네요.
그런가요?
이재 형 되게 웃긴 거 아시죠? <laughs> 형이 뭐만 말하면은 그러게요. <laughs> 그리고 처먹어.
<laughs> 아주 좀 먹는데 좀 닥치세요.
관심 좀 가져주세요. <laughs>
먹지를 못하겠네. 말을 많아가지고. 아, 리액션 해야겠고 옆에서 말은 많고.
아, 몰라요. <laughs> 그러게요.
근데 뭐 방송이니까 말은 해야죠. 그냥 스팸 스팸.
와,
스팸이 있어.
와.
원래 스팸 밥이랑 같이 먹, 잘 먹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따끈한 밥에 스팸 한 조각. 음, 역시 맛있네요.
음. 음. 약간 도시락 먹는 느낌이다.
음.
아, 굉장히 많이 먹었네요.
진짜 많이 먹었어.
오, 오십 개는 넘은 것 같은데 일단.
중간 정산 한번 해볼까?
일, 이,
제가 한, 제가 한 뭐 서른두 그릇 정도 먹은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얼마나 먹었어요?
많이 드셨네요.
<laughs> 육십, 육십오,
육십. 아, 육십, 지금 현재 육십오 그릇.
육십오 그릇.
삼, 삼십오 그릇 남았네요.
삼십오 그릇 더 먹으면 돼.
자, 개인,
가뿐한데요? 제가 지금까지 먹은 것만큼 더 먹으면 되네요.
개인당 열 그릇씩만 먹으면 돼요.
<laughs> 전 바로 날치알 갑니다.
시원하구만. 여기 날치기 하나 있는데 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배에서 날치를 부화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날씨 낙했는데 이러다가?
그 초밥의 유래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초밥이요?
네.
일본에서 나왔죠? 초밥이라는 것은 이제 밥에다가 어떤 초, 식초, 식초 간을 한 걸 이제 초밥이라고 하죠.
어. 아, 아, 생 모르세요?
뭘 아예요.
<laughs> 몰랐던 것 같은데.
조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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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의리남.
역시 브로맨스.
제가 백만 원 다짜고짜 빌려달라, <laughs> 빌려주실 거예요?
아니요.
의리 없으시네요.
돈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우삼겹 킬러다.
우삼겹이 정확히 무슨 부위예요?
후에 삼겹 부위 아닐까요?
삼겹 부위 아닐까요?
음.
얇게 썬 거.
소고기였구나, 우삼겹이? 저는 그 돼지 삼겹살의 우측 부분인 줄 알았어요. 그 우삼겹인 줄 알았습니다.
아, 그럼 좌삼겹도 있고?
네, 좌삼겹, 우삼겹.
와.
삼겹살의 최우측방. <laughs> 그러니까 이게 우삼겹.
우삼겹.
네. 소고기였네, 우삼겹이. 이거 미스초이스입니다.
그래요?
미스초이스예요. 예.
<laughs> 미스 초이스? 이거 미스터 초이스.
어, 역시 상남자.
너 미스터 초밥왕.
왜요?
배불렀어요. <laughs> 배불러. 전 미스터 초밥왕 못하겠습니다. 아, 이거 혼자 한 칠십 그릇 먹었더니 진짜 뒤질 것 같네.
<laughs> 거짓말 자연스럽게 하시네요.
제가 칠십, 니가 일곱, 니가 다섯인가?
어,
지금까지?
우삼겹 킬러네?
그 우삼겹 킬러요. 아, 다섯 그릇 남았어.
아 그래?
제가 진짜 진심으로요.
너무 쉬운데요, 이거? 응.
제가 오늘 소 한 마리 잡았어요, 진짜 이것 때문에.
우삼겹?
네.
우삼겹? 돼지의 우측을 와, 완전 그 찢어버렸네.
네, 그쵸. 좌측만 남았어요.
잔인한, 잔인한 녀석. 거의 최배달이네.
이거 이제 한 그릇 남은 거야, 한 그릇.
한 그릇?
한 그릇 누가 먹을래요?
와, 영광의 마지막 한 그릇.
가위바위보?
우삼겹. <laughs>
야, 너 바람의 파이터야?
<laughs> 우측 라이트 보디블로 많이 꽂으시네요 오늘.
소를 잡아.
아, 보니까 또, 또, 또 우삼겹 나와.
<laughs> 바로 나.
그럼 내가 먹을래 이거. 아, 형이랑 저랑 이렇게 나눠볼까요?
어, 형도 있어요.
예.
<laughs>
야, 여기 초밥 먹으러 온 거 맞냐? 생선보다 고기를 더 먹은 거 같아.
음.
이렇게 해서 백두 접시. 네.
<laughs> 굉장히 그 따가운 눈초리를 받았습니다.
네? 사장님한테?
아, 사장님 백 접시네요 이러셨죠.
<laughs>
자, 지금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잖아.
자, 이 열 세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에 두 개 추가는 이제 우삼겹
와, 그러면 총 백이 개. 와.
백이 접시를 저희가 처먹했습니다. 처먹.
<laughs>
별거 아니네요.
아, 그러니까 제가 팔십 개 먹었고 너가 열두 개, 여덟 개니까.
형이 캐리하셨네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것도 다음에 <laughs> 딸기처럼 업그레이드 시키나요?
아유, 배불러. 아, 뒤질 때까지 한 백오십 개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음.
재영이가 캐리하면.
지금까지 형이 했으니까.
음, 여기서 더 먹으면 저희 셋이 한 백오십 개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음, 뭐.
<laughs> 굳이 지금 안 하네요, 근데.
<laughs> 아, 지금은 오늘은 이제 약, 약.
<laughs>
왜냐면은 이제 그 시선도 좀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저녁 시간대다 보니까 손님들도 많아지고 있고. 그럼 일단 초밥 백 접시, 초밥 개수로 따지면 이백 개,
네.
이백사 개.
이백사 개.
어, 백이 접시니까 찢어봤습니다.
야, 오늘의 챌린지는 대성공. 오늘 이렇게 성공으로 마무리 지었고요. 저희는 다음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Hello.
음식 박사님, 얼마나 더 드실 수 있으세요?
네.
솔직히.
음, 솔직히 이삼십 접시.
<laughs>
저는 우삼겹 삼십 접시까지 가능합니다.
어...
와, 니 잘 먹네?
우삼겹이잖아요.
저는 지지. 팔십 접시는 좀 너무했다, 근데.
형,
아, 뒤질 것 같아.
그 머리 색깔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저 그냥 뭐 탈색한 김에 그냥 이렇게 해봤습니다.
거의 연어네요.
여기다 이제 밥에다 이렇게 올리면 연어 되는 겁니다, 연어.